Expander 돌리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알피이는 Rapid Palatal Expander의 약자이며 악궁 확장기라고도 합니다. 먼저 알피이를 보시면 작은 어금니와 어금니에 끼워서 설치하게 되고 가운데 있는 나사를 돌려서 점차적으로 확장하게 됩니다. 가운데 있는 나사를 보여드릴게요. 구멍이 돌아가면서 네 개가 있는 것이 보이시죠? 한 번 돌릴 때마다 다음 구멍으로 이동시키게 되고 네 번을 돌리시면 나사가 완전하게 한 번 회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돌리는 키를 보여드릴게요. 끝에 부분이 약간 접혀져 있는 부분이 보이시나요? 키를 알피 구멍에 꽂을 때 너무 깊이 들어가서 입천장을 찌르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약간 굽어져 있습니다. 그러니 혹시라도 찌르는 염려 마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키는 한쪽 방향으로만 회전하게 되어 있어 회전 후에는 멈출 수 있도록 멈추는 부분에 플라스틱이 살짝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안심하고 돌리시면 됩니다. 먼저 키를 일자로 펴주시고 손잡이에 커브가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또는 돌리는 사람 쪽으로 오게 잡아줍니다. 손이 떨리거나 흔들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새끼손가락을 치아에 대고 지탱해 줍니다. 키가 확실히 들어간 것을 확인한 후 키의 손잡이 부분을 치아에 가깝게 유지시키면서 직선으로 눌러 내려줍니다. 다음 구멍이 완전히 나와 있는지 확인한 후에 그 새로 나온 구멍이 다시 돌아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면서 목구멍 쪽으로 키를 빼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스케줄된 대로 잘 표시하면서 돌려주시고 혹시라도 밴드가 치아에서 떨어지게 되면 절대 더 이상 돌리지 마시고 방문하셔서 확인받으셔야 합니다.